안녕하세요, 캐빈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영상 그 언박싱 리뷰가 영상이 많은데 팔칠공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히 팔칠공을 가져왔습니다. 가져와서 네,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어, 팔칠공은 일단 진짜 제일 많이 파-, 구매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죠. 이거는 뭐 가격 대비 성능도 좋고, 이게 나온 지가 조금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호주에서도 이 제품이 없어서 못 보내질 정도로 이렇게 제품이 잘 나왔어요. 팔칠공 비에스 팔칠공입니다. 바리스타 에스프레소고요. 자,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. 자,
이 박스 딱 열면은 일단 quick guide, quick start guide 설명서죠. 어, 설명서. 그 다음에 음, portafilter 오십사 밀리미터입니다. 오십사 밀리미터예요. 팔백 대 라인 중에서 저 팔칠공부터는 오십사 밀리미터고, 어, 뭐 팔일공 이런 건 오십일 밀리미터입니다. 자, 바스켓 필터 오십사 밀리미터죠. 자, 클리닝 키트, 클리닝 키트. 그 다음에 tamper, tamper. 그리고 레이저 카드, 레이저 카드. 자, 그러면 이제 위에가 없어요. 그죠? 이거 박스를 빼실 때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그냥 이렇게 당기지 말고 이렇게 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톡 하면 뺐다는 막 박스 찍고 막 그러지 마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뜯어내고, 그러면 이렇게 호퍼죠, 호퍼. 그 다음에 여기는 밀크 저그입니다. 밀크 저그. 나중에 이거 하나씩 다 열어보겠습니다. 열어볼 거고. 자, 이거는 괜찮고. 이렇게 이제 하시고 여기만 살짝 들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얘를 자, 뜯어볼게요. 짜잔! 자, <laughs> 쉽죠? 빼는 건 되게 쉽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구팔공에 비해서, 뭐 구이공에 비해서도 딱 이, 그게 구팔공을 약간 축소시킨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통. 물통이죠. 물통 안에 워터 필터랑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. 이런 것들이.
워터 필터죠. 요거는 이제 필터가 손 필터예요. 손 필터. 차콜 필터라고 해서 이 손 필터가 어 이렇게 숯 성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물을 조금 더 깨끗하게 정화를 시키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박스, 이렇게 물탱크. 팔칠공은 팔칠공은 물을 보충하실 때 이렇게 빼서 보충하셔도 되고 여기서 그냥 바로 보충하셔도 됩니다. 뭐 구이공이나 뭐 팔구팔공 제품들은 앞에 충, 저 물을 보충하는 게 있는데, 예, 팔칠공은 그냥 이렇게 보충하시면 돼요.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앞에 딱 적혀 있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아, 이걸 다시 넣어야겠네. 됐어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전면부, 전면부예요. 그렇죠. 제가 이거를 이렇게 빼볼게요. 이 안쪽에 이거는 물이 들어가는 통이 아니에요. 여기는 이렇게 뭐 청소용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따로 넣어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빼시면 되고, 청소용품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다 나중에 여기 빼서 요 솔 같은 거 있죠? 그리고 이거 많이 잊어먹어요. 이거 클리닝 디스, 디스크라고 해서 이거 청소할 때, 이 헤드 부분 청소할 때 쓰는 거 있거든요. 이런 것들도. 자, 요 나사 육각 렌치입니다. 자, 이건 솔이고, 그죠? 솔, 요 솔. 요거는 요, 요 부분은 여기 앞에 우유 거품기 요 구멍 뚫어주는 거예요. 요거, 그죠? 그 다음에 요거를 더 빼시면은 여기 클리닝 디스크, 디스크입니다. 디스크 하실 때는 요 알약 있죠? 요 알약을 이렇게 하시고 요 알약을 여기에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. 그리고 여기다 꼽으셔갖고 여기다 꼽으시고 추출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게 클리닝이 되는 거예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이 제품 설명에도 안내가 돼 있고 쉬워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파트들 자꾸 잊어먹으니까 여기다 담아주시면 돼요. 여기다 딱 담아두시고, 그죠? 여기다 딱 넣어두시면은 안 잊어먹습니다. 이렇게 하면. 그죠? 이거 자꾸 잊어먹고 저희한테 문의하시는 분들 많은데, 물론 저희도 구매해 드릴 수 있는데 저희도 브레빌에서 바로 구매를 하셔, 해야 되니까 이게 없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잊어먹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. 그 다음에 요거 밀크 저그도 밀크 저그가 있어요. 이렇게 컴팩트하죠. 이뻐요. 이쁘고 여기에 뭐가 이렇게 싹 들어있죠. 요건 뭐냐면 descale 용액이에요. Descale 가루예요. 가루. Descale 가루는 <clears throat> 일단 descale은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돼요. 이게 descale 하실 때는 이 descale 용액을 여기에다가 붓고 이제 이 물 대신에 descale 용액을 여기다 녹여서 여기서 물을 이제 계속 뽑아내는 거죠. 그래서 커피 머신 내부에 있는 그 백화 현상이라고 합니다. 그, 그거를 제거하기 위해서, 석회를 제거하기 위해서 descale을 하는 거라서 한 일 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은 저희 한국 저기 펌프 교체 업체가 따로 있어요. 그리고 수리도 하고요. 그쪽에다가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. 그러면 솔직히 이게 일 년 정도 같으면은 이게 아무래도 관리도 좀 필요하시고 합니다. 그래서 아예 그냥 저희 업체에다 맡기시면 관리도 하시고 뭐 서비스 좀 받으시고 뭐 가격도 최대한 저렴하게 해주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게 아무래도 직접 관리하시고 하시는, 하시는 거하고 전문 업체에서 관리를 해주시는, 하, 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나니까 그렇게 관리를 받으시는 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 방법입니다. 자, 이게 descale하고 이거, 요 밀크 저그입니다. 이거 밀크 저그고, 그 다음에 레이저 카드. 이건 뭐 설명 안 하셔, 안 해도 알겠죠? 이 설명이 여기 기본적으로 다 돼 있어요. 이렇게 여기 카드가 들어있는데 이제 처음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바스켓을 올리시고 커피를 담으시고 이렇게 tamping하기까지 양을 맞추기가 참 힘들어요. 여기에 커피 양을. 그래서 이제 이 디스-, 레이저 카드로 여기다가 올리고 이렇게 한번 돌려서 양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tamping으로, tamper로 이렇게 tamping을 하시면 되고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물받이고, 물받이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이거는 분리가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되죠. 그리고 여기 물이 꽉 차면은, 물이 꽉 차면 이렇게 올라와요. 이렇게 꽉 차서 이제 물 비워라 하고 empty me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, 그죠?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물을 요걸 비우면 되겠죠. 이렇게. 이것도 한 번씩 씻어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쪽은 스테인리스 스틸이라서 이게 좀 녹을 안 씁니다. 이거 녹 안 쓰고 그렇게 그래요. 자, 이쪽도 대놓고, 자, 이것도 마찬가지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면 돼요. 그렇죠? 비닐까지는 안 벗길게요. 자, 이제 호퍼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호퍼는 뭐 다 이렇게 생겼어요. 다 똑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커피를 담죠. 커피를 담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시고, 이게 올리시고 살 돌려주시면 쏙 들어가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다 보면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여기서 이렇게 살짝 돌리셔야 돼요. 그죠? 이게 딱 락이 돼야지 그때부터 이제 충전이 이제 제대로 이게 그라인딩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뺄 때도 이렇게 빼고 넣을 때도 이렇게 돌리시고, 그 다음에 뚜껑 덮으시고 이제 그라인딩은 여기서 하시는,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라인딩 하실 때도 이렇게 넣죠. 넣고 이걸 한번 딱 눌러주면 돼요. 눌러주면 돼요. 그죠? 눌러주면은 이게 뭐 양이 맞춰서 딱 나옵니다. 기본적으로. 그죠? 그리고 스톱할 때는 한 번 더 딱 눌러주면은 또 스톱이 되고요. 딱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납니다. 자, 그리고 자, 자, 이게 보면 버튼이 레버가 이렇게 쭉 있어요. 이쪽에도 보면 그라인딩 사이즈라 해서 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요. 굵게 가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굵기를 맞추는 거죠. 굵게 하면은 아무래도 입자가 굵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소프트한 맛이라고 하나? 하여튼 좀 그렇게 커피가 나올 거고요. 약간 또 가늘게 하면 아무래도 입자가 가늘기 때문에 조금 더, 어, 크레마도 조금 더 나올 거고 좀 진한 커피를 마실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렇잖아요. 이게 추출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굵게, 굵게 추출하는 거하고 가늘게 추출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 부분도 잘 설명서 같은 것도 요즘 한글로 된 거 많아요. 저희가 한글 설명서도 챙겨드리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앞에 이 부분에 이거 뭐야? 음. 이제 버튼들이 이제 파워 버튼이고, 그죠? 파워 버튼, 한 잔, 두 잔, 뭐 프로그램 버튼도 있고 막 이렇게 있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세팅이 딱 사용자한테 맞게끔 저희가 세팅을 해서 갑니다. 그러니까 따로 만드실 필요는 없어요, 이거를. 그리고 공장 초기화하는 방법도 제품 설명서에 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제 제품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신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한국 펌프 교체 업체에 문의하시면 되고, 제품 구매하실 때 어떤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저한테 문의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렇게 분업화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리뷰를 하고 하지만은 이 제품의 기계적인 기능 같은, 뭐 예를 들어서 고장률이, 고장이 어디가 나고 뭐 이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해요. 아무래도 전문가께서 말씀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고, 관리하시는 부분도 아무래도 전문가가 말씀을 하시는 게 그 얘기를 들어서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믿으셔야 돼요. 저희를 믿고, 저 한국 펌프 업체도 믿고 그렇게 구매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 이쪽은 이제 스팀이죠. 스팀. 스팀 레버죠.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이게 팔칠공 제품은 가정용이다 보니까 이 스팀 나오는 부분이 조금 약 작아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스팀이 세게 나옵니다. 그래서 스팀 작업하실 때는, 그쵸, 우유 거품 내시고 하실 때는 항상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이쪽이 되게 뜨겁습니다. 그죠? 되게 뜨거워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일단 여기 음, Pressure라고 해서 이게 압, 압, 저기 압이 걸리는 게 이렇게 다이얼로 나와 있어요. 다이얼 그리고 게이지 같은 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압력 바가 있으면 이 바가 몇 가지 올라가는 걸 보고 아, 이게 압력이 잘 걸렸다 안 걸렸다 이렇게 말, 생각을 하시는데, 일단 이 바가 무조건 많이 올라가도 좋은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어떤 거는 예를 들어서 바스켓을 어떤 거에 쓰냐에 따라서 이 압력이 많이 걸리고 적게 걸리고 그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요 바스켓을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세 개 있죠. 아무튼 이 바스켓에 따라서, 자, 이거는 자 보세요. 듀얼 바스켓이라고, 바스켓은 구멍이 하나밖에 없어요. 하나밖에 없죠. 그러면 이거는 압력이 많이 걸리는 바스켓이라고요. 그러면 바가 많이 올라가겠죠, 아무래도. 근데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린 게 있어요. 이렇게 single well basket이라고 보시면 구멍이 많이 뚫려 있어요. 제가 나중에 이미지까지 첨부를 해드릴 건데, 이런 바스켓을 쓰시면은 압력이 많이 안 걸려요, 생각보다. 그냥 쭉 하고 한 이, 삼 뭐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집니다. 그래서 뭐 제품에 뭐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거 아닙니다. 이 바스켓은 압력이 안 올라가는 바스켓이에요. 그죠? 근데 뭐 전문 바리스타 정도 되는 실력을 가진 분들이 이걸 추출을 하시고 하시면은 압력 올리실 수 있죠. 그죠? 근데 초보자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요 single well basket은 압력이 조금 안 오를 수 있어요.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, 또 커피도 어떤 커피를 사용하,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차이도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 부분까지 다 감안을 하시고, 아무래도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같은 경우는 이 압력에 따라서 커피 맛이 조금 좌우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가능하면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연습을 안 하시고 뭐 압력이 안 나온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예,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연습을 하시고 충분히 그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뭐, 뭐 안 된다 된다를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또 거기에 맞게 또 설명을 드리니까, 예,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더 사용하시면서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제품 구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쪽, 어, 뭐 댓글도 좋고 카톡도 좋고 그쪽으로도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뭐 최대한 저렴하게, 어, 물건 구매하시고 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하이케어 서비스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이건 저희 자랑은 아닌데 이게 되게 이게 브레빌 제품 자체를 한국에 보내드린 게 오래됐습니다. 한국 코리아 브레빌이 있기 이전부터 저희가 이렇게 보내드렸고, 그리고 뭐 저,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이름을 걸고 이렇게 뭐 제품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객님들께서 그런 부분에 이제 믿음을 주시고 저희한테 구매를 하시는 거라서 뭐 솔직히 싼 데는 많아요. 이거보다 저희보다 싼 데는 있겠죠, 당연히. 뭐 저희는 진짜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게 저희는 구매하시고 끝까지 저희가 책임을 집니다. 하나 보내드리고 나서 그냥 끝이다 생각하고 판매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믿음과 그 신용이 저희를 아직까지 여기까지, 예, 이렇게 이끌어오는 원동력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조금 구매하실 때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, 예, 저희 뭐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, 예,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또 구독자분들께 상품 챙겨서 보내드리니까요. 또 어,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. 이게 구독하시고 구매하시면 뭐 선물 하나라도 더 받으시는데, 그냥 뭐 영상 재밌어서 그냥 구독하시는 분도 많은데, 그냥 구독하시고 제품 구매하시면은 제가 상품까지 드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렇게 충분히 저희를 이용하십시오. 이용하시갖고 이용하셔서 어, 좋은 제품 알뜰하게 구매하시고 또 오래 문제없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